혹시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드시던 음식 하나가 뇌세포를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자주 접하는 한 가지 식품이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뇌세포 파괴와 치매라는 무서운 키워드와 함께 이와 깊은 관련이 있는 흔한 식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졌거나 별 생각 없이 드시는 음식일 수 있지만 특정 조건에서 뇌 건강에 해로운 작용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 식품의 정체. 둘째, 해당 식품이 왜 치매 위험과 연결되는지에 대한 과학적 근거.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음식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까지 총 세 가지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는 이유는 잘못된 정보로 무조건 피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섭취법과 대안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약이 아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된 음식은 바로 과도한 당분이 첨가된 정제 탄수화물, 대표적으로 흰빵, 과자, 탄산음료, 설탕이 많은 시리얼 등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결국 뇌세포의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특히 미국의 알츠하이머 협회는 지속적인 고혈당 상태는 알츠하이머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경고했으며 이 때문에 치매를 제3의 당뇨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2024년 국내에서도 화제가 됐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한 유명 건강 유튜버가 저탄고지 식단을 따르다가 돌연 식단을 중단하고 탄수화물 중독이 뇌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크다는 내용의 인터뷰를 공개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또한 70대 이상 시니어층을 대상으로 한 국내 연구에서도 정제 탄수화물 섭취량이 높은 그룹에서 인지 기능 저하율이 1.8배 더 높게 나타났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탄수화물을 끊는 건 옳지 않습니다. 잡곡, 고구마, 과일처럼 혈당 지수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한 자연 탄수화물은 뇌 기능 유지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식단을 조절하고 인스턴트 식품을 줄이는 방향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정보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뇌를 지키는 것은 곧 내 삶의 질을 지키는 일입니다. 하루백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